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트와슨에 위치한 신규 분양 타운하우스 보드워크 타운하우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프로젝트를 성공리에 분양시킨 아이길리니 디벨롭먼트가 진행하는 보드워크 타운하우스는 트와슨에 위치하고 있고 총 51세대로 구성된 3층 구조 목조 구조 타운하우스입니다. 트와슨 바다 앞에 위치한 보드워크는 밴쿠버 airport에서 약 28km 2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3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밴쿠버 지역에서 가장 큰 아울렛 몰인 트와슨 밀, 월마트 등이 3.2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 amenity 빌딩을 beach house라고 불리는데 약 22,000 square feet에 해당되는 편의시설 등이 제공됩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야외 수영장과 hot tub, 바베큐 dining 공간과 라운지 area와 어린이 놀이터 등이 제공됩니다. 보드워크는 master planned 프로젝트로 타운하우스와 duplex, 콘도로 구성되고 보드워크에 입주하는 입주자들에 한해서 amenity 빌딩인 beach house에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지금 영상은 보드워크 단지 바로 앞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바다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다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드워크의 입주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amenity 빌딩인 beach house입니다. Beach house 내에는 라운지와 요가 스튜디오, 댄스 스튜디오와 two party room과 kids play 공간과 meeting room 등이 제공됩니다. 또한 hot tub과 야외 수영장이 제공되어서 리조트에서 생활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야외 dining 공간과 바베큐로 할 수 있는 patio와 fire pit 등이 제공되고 단지 내에 있는 공원의 모습입니다. 단지와 접하고 있어서 아이들이 안전하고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됩니다. 보드워크는 master plan 프로젝트로 주변 환경이 조용하고 모두 다 새 건물로 구성되어져 있는 환경입니다. 평면은 모두가 3bedroom과 2.5 bathroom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사이즈는 1286 square feet부터 1450 square feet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Show home은 tandem garage를 가지고 있고 유닛 바로 앞에 driveway가 있어서 추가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총 주차가 3대가 가능한 조건입니다. 2층은 kitchen과 living room, 화장실과 deck로 구성되어져 있고 3층은 방 3개에 욕실 2개, 세탁 공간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메인 층의 모습입니다. 바닥은 laminate floor가 설치되어져 있고 냉난방 방식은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Forced Air System이고 에어컨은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가전제품은 피셔 앤 페이칼 제품이 설치되어져 있고 dishwasher는 블룸버그 제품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뜨거운 물은 탱크가 필요가 없는 순간 온수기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분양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Deposit은 총 10%이고 보드워크 타운하우스의 예상 입주일은 2023년 여름부터 가을 예상되고 strata fee는 square feet당 28센트입니다. 보드워크는 일반적인 ownership과는 조금 달리 99년 prepaid lease 조건으로 구매하시는 조건입니다. 따라서 외국인이 구매하실 경우에 외국인 추가 세금인 20%가 부과되지 않는 타운하우스입니다. 보드워크는 타운하우스와 duplex, 콘도로 구성되어져 있고 잘 갖춰진 amenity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외 수영장과 hot tub이 있어서 리조트 같은 생활이 가능하고 단지 내 바로 앞은 바다와 접하고 있어서 확 트인 바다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밴쿠버 지역에서 가장 큰 아울렛몰인 토와슨 밀과 인접하고 있어서 쇼핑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드워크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희망하시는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